안녕하세요. 부동산 같이 알아요의 부가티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노원구 아파트 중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노원구는 강북 최대 재건축 기대단지로 꼽히며 집값이 오를 거라는 많은 기대감이 있던 지역이었는데요. 재건축을 노리고 갭투자를 하신 분들, 영끌족분들의 항복 매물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지, 집값이 얼마나 하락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노원구에서 가장 많이 떨어졌다는 불명예를 안게 된 아파트, 바로 월계동 미성, 미륭, 삼호아파트입니다. 월계동 미성, 미륭, 삼호아파트를 약칭하여 월계 미미삼 아파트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광운대 역세권 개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호재를 많이 갖고 있는 월계동 미미삼, 하지만 최근 하락세를 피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락세를 못 피한 정도가 아니라 직격탄을 맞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월계동 미성, 미륭, 삼호 아파트는 동일한 위치에 같은 단지로 구성되었으나 평형별로 아파트 단지 이름을 달리하고 있는데 삼천구백삼십 세대 총 삼십이 개 동으로 건폐율 십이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육 년 유월 칠일입니다. 최고층 십사 층의 총 주차 대수는 이천오십오 대로 세대당 영 점 오이 대입니다. 이 중에서 먼저 최근 가장 많이 하락한 삼호아파트를 말씀드리면 이십삼 평형이고 총 천이백육십 세대인 삼호아파트 단지는 층고가 십사 층인 중층 아파트 단지인데요. 삼호아파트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실거래 가격이 사억 칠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는 무려 사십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십삼 평형으로 구성된 오 층짜리 저층과 이십 평형으로 구성된 십사 층고의 아파트를 미성아파트 단지라고 부르는데 이들 미성아파트의 최근 시세를 살펴보면 총 오백 세대이며 저층 단지로 구성된 십삼 평형은 매매가가 육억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총 천백이십 세대이며 십사 층 중층으로 구성된 이십 평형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이억 구천만 원 하락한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십일 평형이고 층고가 십사 층이며 총 천오십 세대로 구성된 미륭아파트 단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억에 거래되었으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억 팔천사백만 원으로 삼억 천육백만 원 하락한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교통편으로는 전철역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일 호선 광운대역, 일 호선과 육 호선이 지나는 석계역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칠 호선 공릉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곧 지티엑스 C라인 개통 예정인 광운대 역세권이고요.
동에 따라는 육 호선 석계역과 칠 호선 공릉역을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오른쪽으로는 중랑천이 흐르고 있고 왼쪽으로는 영축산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환경도 쾌적하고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 아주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또한 단지 내 한천초, 녹천초 초등학교가 위치한 초품아 단지로 초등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로는 대형 쇼핑몰, 병원, 스포츠 문화시설 등이 인접해 있으며 강북 최대 재건축 단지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이미 재건축 예비 안전진단을 통과했습니다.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광운대 역세권 개발 등 각종 호재를 갖고 있는 월계동 미미삼의 최근 가격 동향을 살펴보았습니다. 총 삼천구백삼십 세대의 대단위 아파트 단지로 일 호선 광운대 역세권으로 위치도 좋고 건폐율, 용적률이 매우 좋아서 재건축 사업성이 양호하기 때문에 작년, 재작년 아파트값 상승 시기에 주목을 받으면서 꽤 많이 오른 아파트 단지이지만 최근 금리 상승과 경기 침체 우려 등으로 부동산 경기가 냉각하면서 월계 미미삼 아파트도 하락세를 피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이 발표되면서 집값의 반등이 있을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